네, 오늘은 잠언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혜로운 의인과 어리석은 악인의 삶을 이 잠언 십일 장에서는 계속 비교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을 읽어보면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는 자는, 이 지혜로운 사람은 결국 생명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없이 살아가는 사람, 내 지식과 이 교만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은 생명에 이르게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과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세상에서도 생명을 나타나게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사람은 무엇을 붙들며 살아가냐면 십칠 절을 보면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인자한 마음을 붙들고 살아간다라는 거야. 반대로 하나님 말씀 없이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잔인한 자, 잔인함을 붙들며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인자한 사람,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며 인자한 사람은 이십오 절을 읽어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구제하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자비의 마음, 마음, 은혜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은혜 흘리는 자가 오히려 성경은 풍족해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자는 인자가 아니라 이 잔인함을 좋아하는 자는 이십육 절을 보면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곡식을 내놓지 않는다라는 거야. 왜 곡식을 내놓지 않냐면 가격이 오르기를 기다리는 거야. 지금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이 돈이 없어서 먹고 살기도 힘든데 부당한 폭리를 취하는 이 악덕상인 때문에 더 핍박을 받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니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야. 사람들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해롭게 하는 거죠. 이렇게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어야 돼요. 인자의 마음을 붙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생명은 외적인 것에 있지 않아요. 이십이 절 읽어보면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아름다운 여인은 이 외적인 모습에 아름다움이 있는 게 아니에요. 생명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것에 진정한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돼지코에 금고리 같다라는 거예요. 외적을, 외적으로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가 아름답습니다.
외적인 모습이 화려하지 않아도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자, 살아가는 사람은 삼십 절을 읽어보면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의인의 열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자는 생명나무라는 거예요. 생명나무가 돼서 생명의 열매를 맺는 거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관계적인 것입니다. 사랑도 희락도 화평도 오래 참음도 자비도 양선도 충성도 온유도 절제도, 이 관계적인 것에 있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사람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이 전도의 통로가 되게 되는 거죠. 저는 우리 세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런 생명나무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웃에게 선을 행하여 자비의 마음으로 행하여 주님의 생명을 나눠주는 생명나무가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